안녕하세요. 풀랑과수원입니다. 오늘 풀랑과수원에서는 이 배수구를 묻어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 관리기 가지고 1차적으로 흙을 조금 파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저 앞에 지금 땅이 축축하게 젖어 있습니다. 여기가 땅이 늘 물로 가득 차 있어 가지고 여기 있는 물을 직선으로 저 앞에까지 배수 파이프를 묻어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 관리기로 흙을 퍼내고 깊이 좀 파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는 제가 손수 파내야 됩니다. 한 몇 미터나 될까요? 한 3, 6, 9m, 6m는 넘을 것 같아요. 한 9m 가까이 되는데 이 정도를 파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것을 뭐 작은 미니 포크레인이나 그런 기계를 이용하면 금방 끝날 일이지만 이 일을 사람 혼자 일을 한다는 것은 너무 힘이 드는 일이지만 시간이 오래 걸릴 뿐이지 포기만 하지 않으면 이 작업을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일을 합니다. 자, 오늘 사용할 도구는 삽이 있습니다. 이 삽으로 흙을 퍼내고 또 이런 곡괭이로 또 땅을 팝니다. 이래 가지고 오늘 이 작업을 오늘 하루에는 다 못 마칠 것 같고 한 3일 정도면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얼마가 걸리든 마칠 때까지 계속하면 끝이 나겠죠. 끈기를 가지고 이 일을 마칠 때까지 어떻게든 일을 해내겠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조금 흐립니다. 저 보면 해가 뿌옇게 보입니다. 오늘 열심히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완성되어 가는 그러한 모습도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